제주도 뭐 속리산, 아, 속리산 사과가
지금 대통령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지원하겠습니다. 에이아이 무료로 있습니다. 무엇보다 우리가 예산안을 아, 성낙인 상인 회장님하고 또 시장연합회 여러분 정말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돌이켜보니까 제가 지난 대선 때 경선 시절에도 여기 한번 찾아뵙고 또 당 후보가 돼서 본 선거 때도 찾아뵙고 또 당선인 때도 이곳 육거리 시장을 찾아뵌 것 같습니다. 아마 두 번째 왔을 때는 우리 저 국회 부의장님하고 와가지고 저녁에 저희가 어디 삼겹살집에서 소주도 한잔 했죠. 네. 네. 저를 아껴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신 충남, 충북 도민 여러분과 청주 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저는 늘 선거 때부터 당선인 시절 또 대통령에 취임한 이후에도 전통시장을 찾아서 민심을 청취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이런 헌법 정신이 바로 이 민생 현장인 전통시장에 오면은 책에서가 아니라 이 가슴으로 이런 우리나라의 헌법이 벅차게 느껴집니다. 국민들께서 더 잘 사실 수 있도록 세심하게 챙기고 또 국민들의 이런 애로사항을 더 세심하게 이렇게 경청하겠습니다. 코로나 이후에 이런 전통시장의 회복과 재도약을 위해서 작년 오월에도 한 오십조 규모의 저희가 예산안을 편성해서 지원을 했고, 다양한 금융 지원과 또 할인 쿠폰, 뭐 이런 상품권 확대 이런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만은 무엇보다 지역이 잘 살고 또 이 전통시장에 온기가 돌아야 국민 경제가 사는 것이라고 저는 늘 믿고 있습니다. 충북에 에이아이 바이오 등 첨단 산업이 발전할 수 있도록 더욱 지원하겠습니다. 그래서 에이아이 영재고등학교를 만들고 또 바이오 첨단 복합단지 조성을 확실하게 지원할 생각입니다. 그리고 오송 생명과학 국가산단 조성도 적극 추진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. 또 제가 선거 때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청주공항이 지역의 거점 공항이 될 수 있도록 인프라 개선 방안도 강구하겠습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의 그 말씀을 잘 경청하고 이 지역이 발전해서 여러분에게 다시 행복이 나눠질 수 있도록 대통령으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